혹시 가족 중에 매일 안부 전화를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 전화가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진 적은 없으신가요? 또 어린 시절 형제자매 사이에서 차별을 받는다고 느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때의 상처가 지금도 마음 한켠에 남아있지는 않나요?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야 자녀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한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가족 관계에서 놓치고 있는 소중한 것들이 무엇인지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희망을 갖게 되실 겁니다. 무엇보다 진정한 소통이 무엇인지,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78세 이정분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아침 7시 할머니의 하루는 언제나 같은 방식으로 시작됩니다. 침대 옆 탁자에 놓인 핸드폰을 집어들고 가장 위에 저장된 막내딸의 번호를 누릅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딸의 목소리는 예전만큼 반갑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그 변화를 감지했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 많은 말로 그 어색함을 메우려 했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끝이 없었습니다. 건강 걱정부터 시작해서 동네 소식, 이웃들 이야기, 그리고 항상 마지막에는 돈 이야기가 따라왔습니다. 딸은 매일같이 반복되는 이 일상 때문에 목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막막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딸은 차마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엄마라는 이름 앞에서는 여전히 어린아이가 되어버리는 자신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전화를 끊고 난 할머니는 이상한 공허함에 휩싸였습니다. 분명 딸과 이야기를 나눴는데도 마음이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딸의 목소리에서 예전 같은 따뜻함을 찾을 수 없었지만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오후가 되자 할머니는 텅 빈 집안을 서성였습니다. 시계 소리만이 적막을 깨뜨렸습니다. 결국 참지 못하고 다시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딸은 회사에서 중요한 회의 중이었지만 엄마의 전화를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동료들의 시선이 따가웠지만 할머니는 그런 상황까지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외로움이 딸에게 어떤 부담이 되는지 그 무게가 딸의 어깨를 얼마나 짓누르고 있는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루에 3번, 때로는 4번까지도 걸려오는 할머니의 전화. 딸은 점점 숨이 막혀왔습니다. 엄마의 사랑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이 자신을 옭아매는 끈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 날들이 계속되면서 모녀 사이에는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로 말입니다. 딸은 엄마의 두 번째 전화를 받고 나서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가슴 한켠이 답답하게 조여오면서 문득 어린 시절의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때도 엄마는 아낌없이 사랑을 표현했다고 생각했던 걸까요? 초등학교 3학년 겨울 딸이 독감에 걸려 40도가 넘는 열로 앓아누웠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온몸이 불덩이처럼 뜨거웠지만 할머니는 아픈 딸의 손을 잡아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방문 밖에서 들려온 것은 차가운 한마디였습니다.
식구들 전부 감기 걸리면 네가 다 책임져라.
어린 딸은 그 말을 듣고 이불을 머리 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아픈 것보다 더 아픈 마음을 숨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날부터 딸은 아프다고 말하는 것조차 죄스럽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몇 달 후 딸이 반에서 1등을 하고 들뜬 마음으로 집에 돌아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할머니는 성적표를 대충 훑어본 후 시큰둥하게 말했습니다.
여자가 공부 잘하는 거 다 소용없다. 여자는 집안일을 잘 배우는 게 더 중요해.
반면 오빠가 평범한 성적을 받아와도 할머니의 반응은 180도 달랐습니다. 격려와 칭찬이 쏟아졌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오빠라는 존재를 넘어설 수 없다는 잔혹한 현실을 그 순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딸이 대학 진학을 위해 알바로 모은 소중한 돈을 딸과 상의 없이 아들의 등록금으로 사용했습니다. 나중에 갚아주겠다고 했지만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딸은 그날 밤 베개를 눈물로 적시며 깨달았습니다. 돈보다는 엄마에게 자신은 항상 오빠보다 뒷전이라는 사실이 슬펐던 것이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딸이 직장을 구하고 첫 월급을 받았을 때 할머니가 가장 먼저 꺼낸 말은 오빠를 도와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딸이 출산을 몇 개월 앞두고 산후조리원을 알아보고 있을 때 할머니는 오빠네 사정이 안 좋아서 아이들 학원비가 없다며 그 돈으로 먼저 도와주면 아이 낳기 전까지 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자신은 엄마에게 딸이 아니라 아들을 위한 도구 같은 존재였다는 것을 그때 뼈아프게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할머니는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딸에게 전화를 걸어 돈을 요구하면서도 그 돈의 최종 목적지가 오빠라는 것을 딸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켜켜이 쌓인 상처들이 성인이 된 지금까지 딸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 곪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엄마의 매일 같은 전화로 인해 더욱 깊이 딸의 마음을 아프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르지 않은 토요일이었습니다. 딸은 할머니 집에 안부를 묻기 위해 들렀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려던 순간 거실에서 들려오는 할머니와 오빠의 대화 소리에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오빠는 아버지가 남긴 땅에 대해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그 땅을 딸에게 준다고 말해놨는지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그렇다고 대답했지만 곧이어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
걱정 마라. 집안을 이어갈 우리 아들을 줘야지 누굴 주겠냐.
딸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그 땅은 아버지가 남겨주신 마지막 유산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그동안 딸에게 계속 말해왔습니다. 자신이 죽으면 그 땅을 딸에게 물려주겠다고, 딸이 힘들 때 팔아서 쓰라고 했던 것입니다. 딸은 그 말을 믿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습니다. 평생 차별받아온 자신에게도 엄마가 마지막으로 남겨줄 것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들리는 대화는 전혀 다른 내용이었습니다. 오빠는 등기를 언제 넘길 것인지 물어봤고 할머니는 다음 주쯤 하되 딸에게는 아직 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적당히 핑계를 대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딸의 가슴은 쿵쾅거리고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순진했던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딸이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가자 두 사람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특히 할머니의 얼굴은 순간 하얗게 질렸습니다. 딸은 침착하게 아버지 유산인 땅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지금까지 그 땅은 저에게 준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오빠한테 주는 게 맞나요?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오빠는 어색한 표정으로 자리를 피했고 할머니만 남았습니다.
내가 잘못 들은 거야. 그런 얘기 한 적 없다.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들었어요.
이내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야, 내 재산을 누구에게 주든 그건 내 마음이야. 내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해.
딸은 왜 자신에게 거짓말을 했는지 물었습니다.
너를 주려고 한 건 맞지만 지금 네 오빠 사정이 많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으니 네가 이해해라.
딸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평생 참아왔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더 이상 못 참겠어요. 평생 이런 식이었잖아요. 엄마는 평생 저를 속여왔어요. 저는 늘 나중이고 오빠는 언제나 저보다 먼저였어요. 항상.
할머니는 자신이 딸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런 말을 하느냐며 소리쳤습니다.
이게 사랑이에요. 저를 계속 속이고 이용하는 게 사랑이라고요.
그 순간 어린 시절에 그랬던 것처럼 할머니의 손이 딸의 뺨을 때렸습니다. 딸은 뺨을 만지며 할머니를 바라보았고 할머니는 당황함과 후회가 동시에 몰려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에요.
라고 조용히 말하고는 집을 나섰습니다. 할머니는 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딸의 차가운 눈빛이 계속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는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로부터 사흘이 지났습니다. 할머니는 딸에게 전화를 걸어보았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첫째 날에는 일시적인 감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둘째 날에는 조금 불안해지기 시작했고, 셋째 날에는 참지 못하고 계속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할머니는 딸의 집 앞까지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딸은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벨을 아무리 눌러도 문을 두드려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급기야 할머니는 딸의 직장까지 찾아갔지만 딸이 사표를 내고 그만두었다는 소식은 할머니에게 충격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달이 되자 할머니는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평생 자신의 곁에 있을 거라고 믿었던 딸이 정말로 사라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할머니는 딸이 먼저 연락을 해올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세 번째 달 할머니에게 한 통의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딸에게서 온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앞으로 자신의 인생은 자신이 책임지겠다는 것.
엄마는 오빠와 잘 지내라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그 문자를 받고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감히 자식이 어미에게 어떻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냐?
며 화를 냈지만 그 분노 뒤에는 깊은 불안이 숨어 있었습니다. 넷째 달부터 할머니는 딸의 전화번호로 계속 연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통화 연결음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번호가 바뀐 것이었습니다. 그제서야 딸이 정말로 자신을 떠났다는 것을 깨닫고 사태의 심각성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끄러워서 그리고 화가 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숨겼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딸 안부를 물어보면 바쁘다고 잘 지낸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 달 할머니는 우연히 딸의 옛 직장 동료를 만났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 딸이 외국으로 이민을 갔다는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확한 나라는 모르지만 아주 먼 곳으로 떠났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딸이 이렇게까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던 것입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분노가 아닌 슬픔의 눈물이었습니다. 1년이 지나자 할머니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매일 아침 딸에게 걸던 전화도 안부를 묻던 습관도 사라졌습니다. 대신 텅 빈 시간만이 남았습니다. 딸이 어릴 때 썼던 책상, 고등학교 때 받았던 상장, 대학 졸업 사진이 그대로 남아있는 딸의 방에 가끔 들어가 앉아 있곤 했습니다. 할머니는 그 물건들을 바라보며 처음으로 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 했습니다. 자신이 딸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딸이 무엇을 원하는지는 물어본 적이 없었다는 것. 딸의 아픔을 외면하고 딸의 노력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을 이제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너무 늦었습니다. 딸은 이미 할머니가 알 수 없는 곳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고 할머니에게는 후회만이 남았습니다. 딸이 떠난 지 1년 반이 지났을 때 할머니에게 새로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가끔씩만 얼굴을 비치던 아들이 함께 살자고 한 것입니다. 할머니는 기뻤습니다. 딸을 잃은 상실감에 젖어 있던 차에 아들이 자신을 챙기겠다고 나선 것이 고마웠습니다. 평생 아들을 딸보다 더 위한 보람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좋았습니다. 아들은 할머니의 일상을 챙겨주고 병원에도 함께 가주었습니다. 할머니는 딸에 대한 그리움을 조금씩 잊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달부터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졌고 아들도 예전처럼 다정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할머니는 우연히 아들 부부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며느리는 할머니 때문에 집안 분위기가 무겁다고 불평했습니다. 아침마다 할머니가 일찍 일어나 소음을 낸다는 것, 텔레비전 소리가 너무 크다는 것, 손자들이 할머니를 부담스러워한다는 것들이었습니다. 아들은 처음에는 아내를 달랬지만 점점 할머니에 대한 불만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가 너무 예민하다는 것, 작은 일에도 간섭한다는 것, 물건을 제자리에 놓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달, 할머니는 아침에 일어나 거실로 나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며느리가 할머니의 물건들을 상자에 담고 있었던 것입니다. 며느리는 할머니를 보고도 당황하지 않고 말했습니다. 할머니 방을 아이들 공부방으로 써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그때까지도 이것이 일시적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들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오히려 며느리 편을 들었습니다. 할머니에게 작은 방으로 옮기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 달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아들이 할머니 앞에 앉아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실버타운을 알아봤다는 것이었습니다. 시설도 좋고 또래 어르신들과 어울릴 수 있어 할머니에게 더 좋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할머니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평생 아들만을 믿고 살아온 자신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할머니는 아들에게 매달렸습니다. 자신이 잘못했다면 고치겠다고, 더 조용히 살겠다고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며느리와 아이들을 위해서는 할머니가 나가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혼자 앉아 생각했습니다. 그 땅은 이미 아들 이름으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딸에게 주겠다고 했던 약속도 딸과의 갈등도 모두 이 아들을 위한 것이었는데 정작 그 아들은 자신을 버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평생 편애했던 아들조차 결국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한다는 것과 자신이 딸에게 했던 일들이 얼마나 잔인했는지도 할머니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딸은 그 모든 차별과 상처를 받으면서도 마지막까지 할머니를 돌봤습니다. 매일 전화로 안부를 묻고 필요한 것들을 챙겨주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그것을 당연하게 여겼고 결국 딸마저 잃어버렸습니다. 이제 할머니에게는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평생 함께할 것이라고 믿었던 가족이 모두 할머니를 떠났습니다. 아들은 할머니를 실버타운으로 보내려 하고 딸은 이미 먼 곳으로 떠나버렸습니다. 할머니는 처음으로 진정한 외로움이 무엇인지, 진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을, 자신이 가장 소중히 여겨야 할 사람을 가장 함부로 대했다는 것을 늦게나마 깨달았습니다. 실버타운 입소를 일주일 앞둔 어느 비 오는 저녁이었습니다. 혹시 번호가 바뀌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작은 기대를 안고 딸에게 전화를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2년 전에 외웠던 그 번호를 누르는 것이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습니다. 전화가 연결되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딸의 목소리를 한 번만 더 들을 수 있다면, 사과할 기회를 얻을 수 있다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차가운 기계 음성뿐이었습니다. 없는 번호라는 안내 멘트가 마지막 희망마저 앗아갔습니다. 할머니는 전화기를 내려놓고 주저앉았습니다. 정말로 끝이었습니다. 딸과 연결될 수 있는 마지막 끈까지 끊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딸이 보고 싶어 옛날에 딸이 남긴 여러 흔적을 뒤적거리다 딸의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펼쳐본 할머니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기 곳곳에는 할머니에 대한 원망과 슬픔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픈데도 관심을 받지 못해 서운했다는 내용, 오빠만 예뻐하는 엄마가 밉지만 그래도 엄마를 사랑한다는 애틋한 고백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특히 한 대목은 할머니의 가슴을 찢었습니다. 딸이 고등학교 2학년 때 쓴 글이었습니다. 친구 엄마가 딸을 안아주는 모습을 보고 부러워하며 자신도 엄마에게 안겨보고 싶다고 적은 내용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딸이 평생 자신에게 바랐던 것은 돈도 땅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엄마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그 간단한 것조차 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몰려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딸의 어린 시절 사진들도 하나하나 들여다보았습니다. 아장아장 걷던 모습, 첫 생일 때의 환한 미소, 초등학교 입학식에서의 설렌 표정들이 할머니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사진 속 딸의 눈에는 엄마를 향한 순수한 사랑이 가득했습니다. 언제부터 그 눈빛이 차가워졌는지 할머니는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실버타운 입소 전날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동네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버스 정류장 벤치에 잠시 앉아 쉬었습니다. 빗방울이 얼굴에 떨어지는 것인지 눈물이 흐르는 것인지 구분이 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아들에 대한 원망의 마음과 딸도 더 안아주지 못한 미안함이 뒤섞여 후회가 밀려와 슬펐습니다. 아들이 차를 가지고 와서 할머니를 데리러 왔습니다. 할머니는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차에 올랐습니다. 평생 모은 것들이 그 가방 하나에 다 들어갔습니다. 차 안에서 할머니는 딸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지금 딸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행복하게 살고 있을까? 혹시 자신을 그리워하기도 할까 하는 생각들이었습니다. 실버타운에 도착했을 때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마음속으로 딸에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너무 늦게 깨달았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 말들은 더 이상 딸에게 전해질 수 없었습니다. 이정분 할머니는 그렇게 혼자가 되었습니다. 평생 가족이라고 믿었던 사람들 곁을 떠나 낯선 곳에서 홀로 남은 시간들을 정리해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고 후회는 언제나 우리를 찾아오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께 의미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